딱 우리가 보고 따라가는 목표. 이해했어요? 우리가 따라야 하는 줄. 이해했어요? 자, 이 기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이걸 외웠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넘겨주세요. 자, 이거 뭐예요? 자, 여기 불 한 번만 꺼주세요. PPT. 자, PPT 곧 바꿔주신다고 하니까. 이거 뭐예요? 이거 아래 친구. 뭐예요? 벼가 뭐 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넘겨주세요. 벼를 이렇게 덜덜덜덜덜 털면 여기 지금 작아서 안 보이는데 요런 알갱이 겨가 있어요. 겨. 자, 이 안에 껍데기 안에 뭐가 있어요? 하얀 쌀이 있어요. 이걸로 밥을 뜨겁게 해가지고 지으면 물 넣고 밥이 돼요. 우리 친구들이 먹는 밥이죠. 다 아는 얘기예요. 전도사님 갑자기 밥은 왜요? 배고파지네요. 넘겨주세요. 자, 씨앗을 뿌리는데 막 뿌렸더니 씨앗들끼리 어떻게 됐어요? 서로 엉겨가지고 야 내가 커야 돼, 야 내가 먼저 자랄 거야 이러면서 서로 부딪혀가지고 쭉쭉 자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씨앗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차례대로 심으면 어떻게 돼요? 넘겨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쓱쓱쓱쓱쓱 자라요. 근데 우리가 쌀을 만들 때 씨앗을 막 뿌리면 씨앗들끼리 씨앗이 땅속에서 그 흙을 파고 나와가지고 자라는 데 너무 오래 걸려서 사람들이 지혜를 가졌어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씨앗을 이렇게 차례대로 심어가지고 이렇게 묘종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조금 자랐을 때 씨앗을 심는 게 아니고 얘를 이렇게 물이 철봉철봉한 밭에다 논에다가 이렇게 씨앗을 벼를 심는 묘종을 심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어떻게 심고 있어요? 줄 맞춰서 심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딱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넘겨주세요. 이렇게 줄 보여요? 저기 양 끝에서 줄을 이렇게 잡고 자 요만큼 간격을 맞춰가지고 옮기면 사람들이 쭉 줄을 서가지고 이렇게 묘를 아니 이거 묘종을 이렇게 벼를 심는 노래를 모내기 맞아요. 모를 <laughs> 심는 노래를 부르면서 옛날에는 이게 큰 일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체험하는 모습이에요. 이때도 줄을 맞춰가지고 차례대로 이렇게 간격을 맞춰서 심는 거예요. 자, 이 줄을 기준으로 이렇게 간격을 맞춰서 심어야 벼가 어떻게 자라요? 예쁘게 우리 친구들이 본 것처럼 넘겨주세요. 이렇게. 근데 지금은 이제 기계를 사람들이 너무 이게 맨날 허리 이렇게 해서 저까지 가야 되니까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기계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이 기계가 여기도 근데 기계가 그냥 가면 막 삐뚤삐뚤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여기 줄이 있어요. 이 줄을 따라서 기계가 쭉쭉쭉쭉쭉 가서 이렇게 예쁘게 벼를 심는 거예요. 그래서 벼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서 우리 친구들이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전도사님 이름표 좀 보세요. 어떻게 붙어 있어요? 잘 붙어 있어요? <laughs> 삐뚤죠?
삐뚤게 붙어있죠. 여기 전도사님 옷에 줄이 없어가지고 전도사님 이렇게 다 붙이니까 예쁘게 안 붙인 거예요. 자, 넘겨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벼가 자랐죠? 넘겨주세요. 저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가 요거 한번 해본 거야. 전도사님이 어릴 때 자, 이걸 했다고 하는 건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laughs> 요즘 조회 이렇게 안 해요. 자, 월요일 아침이 되면 저교생 운동장으로 모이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 앞에 있는 친구들이 기준! 이렇게 하면 넘겨주세요. 자, 친구들이 이렇게 자, 양팔 앞으로 해가지고 자, 요만큼씩 떼어가지고 줄을 섰어요. 우리 선생님들 자, 지금 웃고 계신 분들은 나이가 있는 분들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기준을 세워서 우리 이 놀이도 했죠. 요 가운데 있는 친구를 기준으로 해서 친구들이 모인 거예요. 자, 기준은 뭐예요? 우리가 따르는 목표, 목적 그런 거예요. 자, 이해했어요? 넘겨볼게요. 자, 어떤 친구가 글씨를 이게 뭐예요? <laughs> 전도사님 이게 뭐라고 쓴 건지 모르겠어. 전도사님 남동생이 쓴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자, 이렇게 이런 글씨들을 요즘은 막 100만 원씩 주고 교정하러 학원을 보낸대요. 악필이 많아서. 근데 그래서 이렇게 글자를 따라서 여기에 보면은 점선으로 잘 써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따라서 쓰다 보면 예쁜 글씨체가 된대요. 넘겨주세요. 자, 우리가 무엇을 판단할 때, 그거는 맞는 거야. 그건 정답이야. 아니야, 그건 틀렸어. 그거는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답. 그 답이 기준인데 그 답이 뭐라고요? 이거 뭐예요? 성경. 우리 친구들이 그건 정답이야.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건 틀렸어. 라고 생각하는 답을 어디서 찾아야 돼요? 성경책. 그래서 성경이 우리가 살아나가는 기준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성경책이 아니고 어떤 친구가 야, 그게 아니라 이렇다니까. 내 말이 맞아. 오, 그래. 친구 말을 따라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아니야, 다 필요 없어. 돈을 가장 많이 버는 방법, 그게 기준이야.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야, 아니야. 유명해지고 높여지고 사람들한테 명령할 수 있는 자리, 거기까지 가는 게 그게 답이야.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셨다고요? 성경책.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를 왜 만들었냐면, 내가 사람을 왜 만들었냐면, 나는 누구냐면 라고 설명을 써놓은 게 어디예요? 성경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답을 찾으려면 성경을 봐야 돼요. 넘겨주세요. 성경은 뭐예요? 하나님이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하고 사람에게 불어넣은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걸 영감이라고 해요. 하나님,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영감.
<laughs> 할아버지 영감이 아니고 이렇게 후 하고 하나님의 기운을 성경책에 불어넣어서 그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적었어요. 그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이에요. 이 성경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넘겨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은 정답을 어디서 찾아요? 하나님이 주신 설명서 성경책에서 찾는 거예요. 넘겨주세요. 이 친구는 누굴까요? 디모데예요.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디모데. 디모데는 할머니, 외할머니 유니게랑 엄마의 말씀을 따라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넘겨주세요. 디모데가 조금 자라서 바울 선생님을 만났어요. 바울 선생님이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있잖아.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 디모데야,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있어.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라고 우리를 만드셨어. 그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진짜 주인이야 라고 가르치라고 했어. 그래서 디모데가 어떻게 됐어요? 어른이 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멋진 목사님이 됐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 대한 답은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엄마 뱃속에 있어요? 동화책에 있어요? TV에 있어요? 인터넷 유튜브에 있어요? 그럼 어디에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려면 뭘 읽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누군지 알려고 하면 뭘 봐야 돼요? 저 성경책 매일 읽고 있어요 하는 친구. 저 매일 성경책 읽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넘겨주세요. 엄마 아빠하고 가정에서 예배 드리죠. 예배 드리면서 뭐 봐요? 성경책. 암송도 하죠. 주일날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도 듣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쓰여있는 성경책을 보고 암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책을 읽지 않고 따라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나를 만드신 이유를 분명하게 정확하게 알지 못해요. 이해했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을? 잘 읽고 암송하고 따라가야 되겠죠. 넘겨주세요. 자, 넘겨주세요. 또 넘겨주세요. 자, 전도사님 따라할까요? 성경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에요. 오직 성경을 따라 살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책에서 답을 찾을 거예요 하는 친구들만 아멘. 자, 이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자, 전도사님 따라합니다. 기도. 기도가 뭘까요, 우리 친구들? 기도가 뭐예요? 대답해 줄 수 있는 친구. 기도는 뭐예요?
예배하는 거.
예배하는. 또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야.
아, 하나님을 좋아하는 거. 우리 본유 정답이었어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게 모두 정답이에요. 엄마, 지금 배고프다고요. 맛있는 거 주세요. 엄마, 너무 속상해요. 엄마, 오늘 있잖아요. 유치원에서요. 칭찬받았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가지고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게 기도예요. 기도는 따라하세요. 기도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한번 전도사님하고 하나님하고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넘겨주세요. 자, 그런데 그 전에 하나 더 넘겨주세요. 자, 뭐라고 하나님하고 대화할 거냐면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하나님, 감사해요. 무엇이 감사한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한테 이야기하면 돼요. 하나님, 엄마 아빠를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예쁜 얼굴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지혜롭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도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소원도 담는 거야. 하나님, 엄마가 저한테 장난감을 사줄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이렇게 기도해도 돼요, 우리 친구들. 자, 첫 번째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 거는 하나님 감사해요 하고 기도할 거예요. 그 전에 함께 찬양할게요. 앞에 넘겨주세요. 자, 우리의 기도를 들려주시는 하나님께 찬양해요. 눈을 감아요.